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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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나무위키,
캉크님 안녕하세요.
링크,
이거 잠시 돌라고 계정 맡기셔가지고.
최신 번역,
네, 먼저 줬어요. 지금 저희 뭐 시청자 없으니까 뭐 따로 말하진 않겠습니다.
윤리, 슈플리,
<clears throat>
잠깐만요.
따로 형님들이 안 들어오시나?
탁구야, 그, 15판? 오케이. 이건가? 이지.
목형 15판 정도 하라고 하시는데, 아직 안 오시네요. 음흠. 아, 오셨다. 돌창님 오셨구나. 오케이. 자, 후딱후딱 돌겠습니다. 육상. 아, 층수를 너무 낮게 잡았구나. 아닌가? 5층까지. 안녕하세요. 전 확실히 사람 차력이 다르죠, 흰색님. <laughs> 96이에요, 형? 아, 네, 히트형 알겠습니다. 센스님도 감사합니다. 스캠인가용? 냉. 후닥후닥. 후닥후닥 돌아보자, 후닥후닥. 히트형, 묵형 보통 몇에 리셋어요? 2200이신가? 몇 가지 돌아야 되는 15판이라고만 하셨는데. 450, 500, 600, 700, 800, 900, 2200. 아, 네, 알겠습니다. 단지 파티, 오케이. 1, 2, 3두.
돌체 형님이 나가시셨나? 레디를 안 하신 건지 나가신 건지 모르시겠네. 하필 묵님. 이거 죄송할 건 아니죠? <laughs> 이거 뭔가 근데 죄송스럽네. 3시에 모르겠어요, 깡큼님. 어우, 좋아, 좋아. 3시엔 돌지 안 돌지 정확히 모르겠어. 아, 나는 다 돌았잖아. 이거 묵형 리셋권 쓰셔가지고. 돌치 형님 튕기신 건지 나가신 건지 모르시겠어요. 묵님 광고하지 마요. 아, 묵형도 이런 고단함이 있으시구나. 자, 바로바로 가겠습니다. 2200까지 빠르게 달리게. 대부형 오셨습니까? 안 주무셨네요, 대부형. <laughs> 들어오자마자 황박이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. 우리 동생들 여기 다 있네. <laughs> 형이 방송 안에서 다들 여기 와 계신가 봐요. <laughs> 못 보고 황박인 줄.
그쵸. 형이 새벽에 안 하셔가지고. <laughs> 저도 근데 할 생각이 없었는데 그거 그 뭐지? 묵형이 갑자기 먹을 거 사러 간다고 해달라고 부탁해가지고. 애따비 바보라고 말해줘. 애따비 바보. 그게 근데 누구예요? 아, 한 번은 뜨겠지, 한 번은. 난 탁구의 손을 믿는다. 애따비 바보. 대부형. 닉네임이 애따비야예요? 방채세요? 아, 애따비 바보. 여기다 말하는 거죠? 근데 누구 꿀방채세. 아, 내가 바보였구나. 요따가 치면은 아, 이분 말씀하신 거구나. 아, 헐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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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군가 했네. 아, 이거 방이, 아, 근데 방채 치면은 혼날 것 같아가지고. 아, 리방 하고 싶은데 하지도 못하고 있고. 아, 눈치 보이네, 이거. 중요한 건 묵는 계정. 그 애따비님이 그거 대부 형이 시킨 거예요. 저는 시켜서 했습니다. 자, 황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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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황빡. 아, 존버 타길 잘했다. 어, 나이스. 자, 마리수 한번 대박 빵 터져서. 실화? 실화인가? 나 이러면은 우봉이 형한테 너무 죄송한데? 헐, 미쳤다.
와, 층수가 달라가지고 확실히 진짜 뜨면 대박이구나. 와, 내 것도 들어갔으면 참 좋았을 텐데. 와, 할 말이 없다. 아, 근데 히트형, 제가 오늘 우봉형 계정을 오리셋을 망쳐놨거든요. 아, 진짜 너무 할 말이 없어요. <laughs> 우봉형한테. 아, 역시 새벽은 묵형이구나. 역시 새벽의 사나이. 계정 자체가 새벽 계정이었네. <laughs> 아, 이거. 아, 이거 근데 단톡에 보내면은 저 매장당할 수도 있어요. <laughs> 그냥 후딱 하고 사진 찍어서 그냥 보내야겠네요. 무경한테. 이거 먹었으니까 이제 할 거 다 한 거 아닌가요? <laughs> 매장시켜드림. 뽀티비. 안 잤냐 너? 아, 진짜 북형 계정은 새벽만 돌아야 되나 보네. 뽀가 왔다. 네가 봐. 아, 야, 계속 보고 있어봐. 또 뜨나? 야, 어디 가지 마. 어, 진짜 떴어. 대박 사건. 야, 너 뭐냐? 야, 실화인가? 와, 와, 진짜 야, 진짜 뜨네? 너 뭐 있구나? <laughs> 와, 와, 진심 소름 돋았다, 진짜로. 아, 몇 판 안 남았습니다. 후다닥 돌겠습니다. 야, 이거 컬렉 다 뜨면 진짜 묵형이 사랑한다고 하겠다. 와, 괜히 뽀티비가 잘 나가는 게 아니구나. 정성님이 오봉님, 흰생님 그러면 안 돼요. <laughs> 이거는, 아, 진짜 할 말이 없네. 아, 나 진짜 오봉님 거하고 그렇게 안 뜰 줄 거라는 상상을 못 했어가지고. 근데 저도 제 계정도 묵형, 그 오봉형이랑 같이 돌았다가 <laughs> 서로 안 떠가지고. 예, 근데 안 그래도 히트형 그 묵형한테 말하니까 오봉형은 그런 거 1도 신경 안 쓴다고 괜찮다고 하긴 하더라고요. 오봉형 아까 딱 연락하니까 그 너가 해서 안 떴으면 다른 사람이 해도 안 뜬 거라고 신경 쓰지 말라고 계속 이 말씀 해주셔가지고. 뽀티비 간 거 아니지? 이거 2200까지만 돌 거야. 좀만 기다려봐. 묵형 3티어 떨어져. 어, 고양이 형님 오셨네. 아이고. 고양이 형 오셨습니까? 아, 이거 딱 3시 넘어서 돌았으면 같이 탔을 텐데. 아, 고양이 형 소문 듣고 오셨습니까? <laughs> 아, 근데 다 끝난 것 같은데 이거. <laughs> 뽀티비 안 갔으면 뜨겠죠. 아, 리셋권이 없어서요. 아, 형, 히트 형 요번에 결제 안 하셨어요? 자, 랏 두 판 딱 야무지게 돌겠습니다.
저 탁구입니다. 고양이 형, 저 탁구예요. <laughs> 고양이 형, 이거 묵형이 외주 맡겨서 막판이용. 묵형. 이 방에서 이미 뜰 건 다 떠가지고. <laughs> 탁구형 1500마리만 줘. 이거 깡큼님? 제 계정이 아니라. <laughs> 수고하셨습니다. 당 떨어져서 과자 먹는 중. 자, 여기서 이제 컬렉이 뜨냐 안 뜨냐에가, 자, 하나씩 받으면서 외주업 제일 잘하네. <laughs> 일단 이거 1컬렉. 일단 이게 메인이 아닌데. 아, 우와, 떴다! 대박 사건. 와, 와, 이게 뜨네. 와, 일단 사진 한 방 딱 찍어가지고 딱 이렇게 보냈습니다. 저는 이제 이게 제 계정이 아니기 때문에 <laughs> 바로 방종을 때리고 묵형 방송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<laughs>